흔들린다. 끝까지 끝까지.
한 시대가 끝나고 있었다.
꿈은 이루어진다.
그래 그래, 꿈은 이루어진다.
그 국수복에 고바신디.
영정사진 찍는데 누가 웃노?
대신 나 부탁 하나만 합시다.
왜 안 시켜주십니까?
싫어요.
何ですか？
네.
아, 피곤하다.
다른 사람들과 숨을 쉬며 살아가고 있나요?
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오토바이 탄 사람 진짜 많았지.
배달 원래 이렇게 늦게 오나요?
아니, 저 콜 받고 바로 온 건데.
I will still remember.
무명 가수에서 이 유명 가수로 거듭난 이승윤 씨.
I'm Sophie, by the way.
I'm Minju.
악몽을 꿨다.
굉장히 위험 부담을 안고선 작업을 하게 돼 있거든요.
날래는 날개, 희망?
아, 그리고 오토바이는 위험해서 안 된다니까.
안 위험해.
타이레놀은?
네. 착불로 하시면 4,500.
당신은 세모인지?
제일 많이.
나는 빗자루를 든 왕이로소이다.
왜 아무 말도 안 해? 사람 민망하게.
지금 당장 짐 싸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.
살이자여, 이 모든 공한 모습에 는 생기고.
Смотрит месяц ясный.
주민들의 마음에 대못을 박은 거예요.
엄마, 언제 와?
토요일에 가지.
피아노 너밖에 안 치는데 그냥 팔지 그래.
그래서 집을 보내야 해. 저 여기서 일하고 싶어요.
자, 다 되고 왔노.
이혼 기념 파티요?
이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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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혼. 딸들의 편.
젖꼭지를.
그래, 젖꼭.
김밥 말아봤어요?
아니요.
3년 동안 고마웠어요.
나 지금 4년 동안 지금 이 작품 몰빵하고 있어.
자기가 살아온 세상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겠어요?
자기만의 운명인 거잖아. 누구의 뜻도 아니고.
내가 그때 걔만 안 좋아했어도 공부 좀 할걸.
Sweet.
20年了。
대학교 때부터 현대무용을 해왔고.
야, 무소속. 너도 복수 좀 펼치고 가야지.
カセットテープを再生してくれないか。
はい。
エロくない？
え、そう、わかった。
始めましょう。
ではお願いします。
이거 하나면 아빠 19년 조건덕생활 다 청산할 수 있어, 정말.
다시.
어머님, 죄송합니다.
싸움하지 아니하던 사람이 싸움하는 것을 구경하든지.
지긋지긋해서 그래.
야.
혹시 지금 가능한가요?
그 사람의 이름과 주문자의 이름을 적으세요.
저를 위해서 그 시위하는 현장을 본 적이 있어요.
이 세상에서.